Top 가실? Top 가도 되죠. 애니비아 top 가도 되지. 아 뭐야, 그러네. 나 정글이네? 우리 bottom이 뭐야 그러면? 형태 자르반이 bottom이야? 개판 났네 이것도.
난 다시 태어날 겁니다.
아, 아 둘이 바뀌었다. 아 그러네. 둘이 바뀌었네.
소환사의 협 매니 생성되어
Bottom 지면 이거는 레전드다.
폭풍우를 대비하시지.
와 진짜 나는 극혐이다. 씨에스를 아 정말 대단하다.
아군이
어? <laughs> 야 뭐야 진짜로.
평화를 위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깨어나네.
저 챔피언 뭐야? 피가 왜 나만 달아? 내가 더 훨씬 많이 때렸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천히 돌이켜보세요.
저거 잘못된 챔피언 아니냐? 내가 훨씬 많이 때렸는데 어떻게 저럴 수가 있냐고 이거.
No! God, please, no! No!
거대한 어둠이 몰려오네.
참나.
No!
이야.
No!
나는 시작도 끝도 아니에요.
못 맞췄지롱!
잠깐만, 나 이거 와드 없어서 뽀삐 와드 하나만 넣고 살짝 조심.
가요?
아 그래. 야 다행이다. 얘 뭐야? <laughs> 이거 골 때리네. 어 벌써 궁이 돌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Double kill 가자! Double kill! Good!
깨어나네.
엄마 싸움 좀 하나.
쌀
오케이, 일단 하나 잡았다. 그래도 다행이다.
적에게 당
야, 또 왔어? 잠깐만, 이거 하나는 땄는데 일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됐다. 아, 럼블 저기 있다. 어, 그게 돼요? 우와. 아, 그게 돼? No ward. 형님, 저 죽는데?
우리는 연결된
안 죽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
제발. 아, 아니 나는 이거 지켜주려고 하다가, 아 저거 지켜주려 하다가
제압되었습니다.
와, 럼블 궁 하나에 이만큼 달았어, 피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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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야, 르블랑.
넌 못 지나간다.
나이스. 찍었는데 개꿀.
아군이 당했습니다.
플레이어들을 위해서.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텔 타야 되는데 뒤로 백텔 타야 되나 이렇게?
전장의 지배자. 전설.
맞죠? 나는 왜냐면 텔이 있으니까. 일 분 뒤에. 트리플 가자. 아, 까비. 자르반 킬딸 보소. 펜타 각인데 이거. 까비 까비.
적을 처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시라도 붙였다. 아, 까비. <laughs> Yes! 안 떨어졌다. 케이크 형님 감사합니다. 아, 딜량 엄청 높나 본데 누누? 어, 나보다 높아. 구독자 형님들 감사합니다.